안녕하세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 정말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비도 추적추적 내리고 이런 날 시험 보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텐데요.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시험 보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또 이 시험 시간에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집에서 또 어떤 다른 장소에서 기도해 주신 우리 부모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는 좀 잠시 한숨 내려놓으시고 좀 푹 쉬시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자, 입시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수능은 어, 국어, 영어, 수학, 탐구로 이어지는 점수에 해당되는 부분이지만 이 점수를 활용을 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결국 대학 입시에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입시 파트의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놓치지 마시고 꼭 좀 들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지금 질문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현재 올라오는 댓글 중에 상당 부분이 어, 사탐, 과탐 등급컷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시는데 어, 사탐, 과탐 등급컷은 아직 안 나올 수 있죠. 왜냐하면 어, 우리 그 특수교육 대상자 시험이 아마 조금 전에 끝났을 거예요. 그래서 어, 아직까지 이제 정답도 안 올라왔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입시 기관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채점이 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안 나올 거고요. 조금 더 시간을 좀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게 상대평가잖아요. 그래서 상대평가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이해하시고, 어, 지금은 어, 작은 소식에 막 금방 좋았다가 금방 힘들어했다가 이런 이제 좀 모습들은 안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험에 대한 간단한 좀 총평을 좀 드리면, 뭐 첫 번째로 뭐 역대급으로 우리 졸업생들이 많이 참여했던 그런 시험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보면 어, 시험 문제가 과연 이제 어려웠느냐 쉬웠느냐의 이야기를 두고서 지금 굉장히 설왕설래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어떠셨나요? 근데 이 어렵다 쉽다라는 개념은 사실은 이제 본인의 그 주관적 개념이 됩니다. 출제하시는 분들은 어 최대한 학생들이 이런 정도면 어렵겠지, 이 정도면 쉽겠지 하면서 생각을 하시면서 출제를 하셨겠지만, 이것을 또 받아들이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 쉽다고 출제한 것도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 거고, 어렵게 출제한 것도 쉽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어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어렵다 쉽다 이런 문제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입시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정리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능이 끝났습니다. 이제 수능이 끝났으니까 그 이후에 체크해야 될 사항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채점입니다. 지금 뭐 이제 가채점 많이 하셨을 텐데요.
가채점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어, 수능은 결국 삼 년 동안의 나의 교육 과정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래서 어, 가채점을 하면서 우선 자신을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중요하죠. 어, 내가 지금 수시에 원서를 쓴, 어, 대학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전형들이 있을 텐데 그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이 됐을까 안 됐을까, 이 부분이 아마 지금, 어, 등급컷을 궁금해하시는 여러분들의 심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조금 늦게 나오더라도 좀 기다리셨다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게 정시 지원 가능권도 이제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 물론 지금, 지금 당장에, 어, 성적이 아, 나오지 않은 상태고 가채점만 있는 상태에서, 어, 쉽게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과거에, 어, 선생님 학교에서, 어, 어떤 학생이 가채점을 해보니까 상당히 높은 점수가 나왔고, 그것이 이제 입시기관에서 발표한 등급컷이랑 비교해보니까, 어, 매우 훌륭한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시에 지원했던 대학들, 요거 정시로도 갈 수 있다라는 판단하에 정시에 좀 더 높은 대학을 쓰고, 쓰고 싶어서 수시 지원한 대학의 면접이나 이런 걸 일체 가지 않았어요. 근데, 어, 나중에 다 뚜껑을 열고 보니까, 어, 자신이 받은 점수가 결국 수시에 지원했던 대학에만 붙어도 행복한 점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채점만 가지고 정시 지원을 확정하기보다는 대략적인 자신의 위치가 이쯤 되겠구나라는 정도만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가채점에 대한 또 맹신은 금물입니다. 어, 지금 우리 가채점과 이제 실채점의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국어하고 수학이 뭐예요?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공통 과목 점수로, 어, 학생의 표준 점수를 산출하고, 그다음에 선택 과목 점수로 표준 점수를 산출한 다음에 이것을 비율로 섞어서 다시 표준 점수를 산출을 해요. 그러니까, 어, 현재 나와 있는 원점수만으로는 이, 이걸 가지고, 어, 수능을 잘 봤다 못 봤다, 또, 어, 몇 등급이 될 거다 하는 부분이 쉽게 예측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가채점을 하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수능을 좀 잘 본 학생들이 되겠죠. 좀 당당하니까 <laughs> 어, 한번 내 시험 잘 본 것 같은데 한번 빨리 채점해볼까? 이런 친구들이 먼저 채점을 시작하기 때문에 초반 가채점의 등급컷은 좀 더 높게 올라가는 경향성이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면 정리가 되거든요. 따라서 현재 나오는 가채점을 맹신하는 거 역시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차분하시기 바랍니다. 차분. 예, 요거 좀 기억해 주세요. 차분해져라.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중요한 또 부분이 있죠.
수시 일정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수시 일정. 그러니까 수시를 대부분 아마 지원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일부 학생들은 아 그래 나는 끝까지 정시만 바라볼 거야 이런 친구들도 있지만, 제가 보니까 그런 친구들도 결국에는 이제 논술이라든가 이런 전형으로 다 쓰긴 썼더라고요. 뭐 그렇죠, 여러분들도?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수시 일정이 다 있을 겁니다. 어, 수시 일정이 상당히 이제 촉박합니다. 지금 어, 당장 이번 주 토요일부터 어, 면접과 논술이 진행이 되는데요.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 표는 어, 대학에서 발표한 것을 정리한 표인데 어, 누가 정리했느냐? 제가 정리한 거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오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학과에 따라서는 또 면접일이 다를, 면접일이 다르거나 논술 시간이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요거만 보지 마시고 반드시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어, 정확한 일정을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어, 일정들을 쭉 보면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일정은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일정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어, 십일월 십팔일, 십구일 토일, 그 다음에 이십오, 이십육 또 토일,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이일, 삼일 역시 토일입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에는 어, 수시 일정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중간중간에 어, 대학에 따라서는 월, 화, 수, 목 이 평일에도 수시 일정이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특히 이제 어, 이런 그 면접은 뭐 보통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실시를 하기 때문에 일 단계 합격자가 발표가 되고 나서 이제 면접을 하니까 학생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인식하고 있는데, 이 논술 부분은 학생들이 고민이 좀 많을 거예요. 아, 내가 가채점을 해보니 이거는 뭐 별일이 일어나도 내 가채점으로는 내가 심, 내가 지원한 대학의 수능 최저를 통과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어, 그, 그리고 아니면 이 가채점을 보니 내가 지원한 대학을 안 가도 정시에 지원해도 될 것 같아. 좀 전에 얘기했던 그런 사례처럼 그럴 수 있을 텐데, 일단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 논술 쓸 때 우리 학생들이 팔월, 구월 중순이죠. 구월 중순에 논술 전형의 원서를 쓸 때 마음은 어땠습니까? 그냥 버리는 셈 치고 쓰자? 이거였어요? 아니죠. 결국 여기를 쓰면서 아, 나 이 대학에 정말 붙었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들이 있거나, 아니면 최소한 그래도 이 정도 대학이면 나 괜찮아 라는 마음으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좋아서 쓴 대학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좋아서 쓴 대학이니까 수능 최저의 통과 여부, 가능성 여부를 떠나서 한번 어, 내가 지원한 대학에 응시를 해보는 것, 이 자체가 굉장히 중요, 중요하고 교육적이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조건 어, 거부하지 마시고 수능 최저 안 돼, 난 안 가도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어, 최저가 되든 안 되든 꼭 가시고요. 이런 일도 있었어요. 제 제자의 사례인데요.
수능 국어를 너무 못 봤습니다. 너무 못 봐가지고 어, 한 그 당시에 한 팔십 점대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어, 이 성적으로는 그 수능 최저학력 기준, 당시에 이제 고려대학교를 지원했거든요. 고려대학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통과 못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해서 굉장히 이제 실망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어, 실망은 실망이고 그래도 그 대학에 원서를 썼고 일 단계 통과를 했으니 어, 면접은 보고 와라 해가지고 이제 면접을 갔습니다. 그냥 억지 춘향으로 갔어요. 근데 이제, 어, 나중에 수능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의 수능 국어가 너무 어려워서 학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틀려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일 등급 컷이 팔십 점대 초반까지 내려왔고 이 친구가 일 등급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그 일 등급 넘긴 것 때문에 전체적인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통과를 했고요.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이제 면접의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어, 예비 십일 번을 받았어요. 아, 이 순간 아주 좌절을 했죠. 그런데 반전. 어, 예비 십일 번을 받았는데 갑자기 등록 첫날 학생들이 아홉 명이 등록을 안 하면서 갑자기 예비 번호가 예비 이 번으로 땡겨져 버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또 한 명이 등록을 안 하면서 예비 일 번으로 어, 땡겨져 버렸어요. 그런데 거기까지였습니다. 결국 이 친구 떨어졌어요. 아, 그때 정말 저도 충격을 많이 받았는데, 자, 이 친구가 만약에 어, 나는 수능 최저가 되든 안 되든 내가 나에게 주어진 면접을 정말 열심히 준비해 볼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면접 준비를 잘해서 어, 예비 십 번만 받았어도 추가 합격으로 합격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기회를 놓쳐버린 거죠. 고스란히 일 년의 시간을 써야 했고, 어, 일 년 뒤에 본인이 원하는 대학에 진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어, 수능 최저 통과 여부 이런 것들을 떠나서 내가 지원해서 면접이나 논술의 기회가 생긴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해 봐라. 그리고 그 결과는 뭐 나중에 뚜껑을 연 다음에 확인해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논술의 경우에는 십이월 삼일 날 논술이 모두 끝이 납니다. 인하대 아주대가 마지막으로 논술을 보면서 끝이 나고요. 어, 면접은 그 이후에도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일일까지 일정이 있는데 그 사이 십이월 팔일 날, 어, 수능 실제 성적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면접과 관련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면접을 준비한 학생들 분명히 있을 텐데, 어, 면접에서는 어, 몇 가지 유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은 서류 기반 면접, 제시문 기반 면접, 그 다음에 어, 시사 및 인성 면접, 그 다음에 엠엠아이라고 하는 면접이 있어요. 면접이 뭐 면접도 이게, 어, 그냥 가가지고 대화하고 질문에 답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고 실제로 그 안에서 좀 차이가 있고 준비해야 될 것들이 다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서류 기반 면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서류, 고등학생이 갖고 있는 서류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밖에 없어요. 학교 생활 기록부밖에 없어요. 뭐 전에는 이제 자기소개서가 <laughs> 있었지만 이제는 자소서가 없기 때문에 학교생활 기록부라고 하는 서류 하나 있습니다. 어, 대학은 그 학교생활 기록부를 보고서 학생을 상상합니다. 어, 이 학생이 이런 활동을 했네. 얘는 리더십이 아주 대단할 거야. 이 학생이 공부를 이렇게 잘했네. 이 친구는 정말 똑똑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어, 학생을 상상해서 그려봅니다. 그려가지고 어, 거기에 점수를 부과하고 그 다음에 그 점수에 따라서 일 단계 통과자와 탈락자를 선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일 단계 통과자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대학은 이 일 단계 통과자를 내가 제대로 그려냈는지 확인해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생활기록부에 나와 있는 그 모습 그대로인가를 확인해 보고 싶겠죠. 그래서 물어보는 게 바로 서류 기반 면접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런 걸 많이 물어보죠. 어, 학생의 리더십이 나는 탁월해서 우리 대학에서 일 단계 통과를 시켰는데 학생이 어, 생활기록부에 보니까 이러이러한 활동을 했다고 돼 있어. 이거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해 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학, 어, 본인이 정말 했던 활동이고 그 활동을 통해서 리더십이 증명됐다면 어, 자연스럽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그 기록이 거짓 기록이라든가 과장된 기록이라면 학생은 할 말을 잃게 되겠죠. 바로 이런 부분이 바로 서류 기반 면접이고 주로 학교생활, 학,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활용되는 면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제시문 기반 면접은 일부 대학인데요. 조금 상위권에 해당하는 대학들이죠. 서울대, 연대, 고대 뭐 이런 대학들이 어, 활용하는 대학인데 어, 제시문을 통해서 학생들의 실력을 재차 확인하는 겁니다. 어, 이들 대학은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이 대학의 수준에, 수준에 비해서 조금 어, 낮은 경향성이 있고요. 뭐 일부 대학은 아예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어요. 그러면 어, 학생의 그 학업적인 역량을 확인해 보고 싶을, 싶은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예, 결국에 제시문 면접을 통해서 확인을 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런 대학이 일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사적인 거나 인성적인 것들을 묻는 이런 면접 전형이 있는데 보통 이제 전문대 면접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게 되죠. 근데 가끔 이제 이 시사, 시사나 인성 면접에서 학생들이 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시사적인 것을 대학에서 뭐 묻다 보면 사실 그 시사적인 내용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고 또 얼마나 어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건데 때로는 어떤 어 관점의 차이를 물어보는 줄 알고 면접관하고 언쟁을 붙는 그런 학생들이 가끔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시사, 시사 및 인성 면접을 준비할 때는 어 관점을 물어보거나 어 누구의 편을 들기 위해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니까 그 내용적인 것만 잘 정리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엠엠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거는 어, 이제 다중 그 미니 인터뷰라고 해서 어, 여러 방을 만들어 놓습니다. 면접 여러 방을 만들어 놓고 그 방에 들어가서 이제 어, 각각 이제 면접을 하는 거죠. 면접을 하게 되면 어, 여러 방에, 여러 방에 들어가서 면접을 하게 되면 이제 논리적으로 어, 흔들리는 친구들은 이 방에 가서는 저 말하고 저 방에 가서 이 말하고 하니까 어, 논리성이 깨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점수가 낮게 나올 거고, 또 이 면접의 특징이 뭐냐면 주로 의대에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의대에서는 항상 그 딜레마 상황이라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딜레마 상황이 아니라 엄청 심각한 딜레마 상황이죠. 왜냐? 의사니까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에 대한 딜레마니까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그런 딜레마 상황 속에서 어, 학생의 생각들을 이제 물어보는 거죠. 물론 이게 또 정답을 찾는 거라기보다는 어, 얼마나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는 그런 면접인데 그걸 갖다 엠엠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면접도 이런 준비들이 있으니까 내가 지원한 대학에서는 어떤 유형의 면접을 보는지를 철저하게 분석하셔서 면접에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네 번째로 체크하셔야 될 거. 자, 끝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지금 이제 우리 올라온 글들을 보면, 야, 이거 읽어도 되나 모르겠네요. 최저 못 맞추면 엄마가 어찌어찌 한다고 했는데, <laughs> 이게, 이게 뭔, 무슨 말일지 모르겠는데, 어, 최저를 못 맞추면 이제 엄마한테 혼난다라는 뜻이겠죠. 예. 어, 최저 못, 마, 맞췄는지 못 맞췄는지 모른다니까요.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자, 수능이 어려우, 어려우면 안 좋은 것처럼 생각하세요? 아니면 수능이 쉬우면 무조건 좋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수능 뭐예요? 상대평가잖아요. 상대, 상대평가. 상대평가라는 게 뭡니까? 내가 구십구 점 받았습니다. 근데 다른 친구들이 모두 백 점이 나왔어요. 그럼 나는 구 등급이에요. 내가 일 점 받았어요. 백 점 만점에 일 점 받았는데 다른 친구들이 모두 빵점이에요. 그러면 나는 일 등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능은 상대평가라는 이 부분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 수능 끝나고 와서 난 너무 어려웠어. 나는 나만 못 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더 맞출 수 있었는데 놓친 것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 수능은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도 그 어려움을 동시에 겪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또 수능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틀릴 수 있는 자유가 주어져요. 많이 틀려도 다른 친구들도 많이 틀리기 때문에 등급이 떨어지지 않는 경향성들을 보여주고요. 반대로 수능이 너무 쉬워버리면 한 문제, 정말 한 문제를 진짜 순간 잘못 봐가지고 틀렸어요. 그것 때문에 등급이 한 등급, 두 등급 뚝뚝 떨어져서 수능 최저도 못 맞추고 실제 대-, 정시에서도 지원하기 어려운 상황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됐다 안 됐다 지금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거기에 너무 쫄아 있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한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또 지원한 어, 대학의 전형에 적극적으로 이제 응시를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재수를 결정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자, 재수를 갖다가 결정하는 것은 어, 조금 어, 생각을 좀 보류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수능을 앞두고 공부를 하다 보면 집중도가 되게 많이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떤 생각하냐면, 야, 내가 조금만 더 정신을 좀 차려서 수능 공부를 했으면 지금보다는 수능이 더 잘 나왔을 텐데, 아, 그리고 일 년 동안 내가 한번 이런 집중력을 한번 발휘해서 재수해 볼까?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실제로 어, 제, 저의 제자 중에서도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엉망으로 치고 와서 바로 다음 날부터 재수를 시작했는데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바로 그 다음에 사월 달에 완전히 방전이 돼서 어, 지쳐버렸습니다. 그리고 수능도 제대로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쉴 때도 있고 뭔가 할 때도 있는데 어, 지나치게 의욕이 앞서서 어, 그 체력을 또 집중력을 초반에 방전해버리면 마라톤 경기에서 너무 빨리 뛰면 후반에서 못 뛰듯이 어, 수능이라는 시험도 그런 경향, 경향들이 있거든요. 따라서 우리 학생들이 아, 난 당장 이번 수능 못 본 것 같으니까 바로 내일부터 아니면 바로 다음 달부터 어, 재수학원 등록해서 다녀야지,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수는 언제 그럼 결정하느냐? 어, 수시 일단 결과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정시도 지원을 해보는 거예요. 뭐 내 점수로 맞춰가지고 이 대학도 지원해보고 저 대학도 지원해보고, 그러면 저 대학 지원하는데 떨어졌다. 경험이 쌓이는 거죠. 내가 이 점수로는 저런 저런 대학을 쓰면 떨어지는구나. 마음은 아프지만 경험치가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나중에 어, 재수를 한다 하더라도 어, 어떻게 내가 공부를 해야 되고 어느 정도 점수가 목표가 돼야 되는 것들이 좀 더 선명해지겠죠. 그래서 어, 재수는 정시까지 다 해보고 난 다음에 어, 그 다음 결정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세요. 그리고 어, 지금 기간에 이제 수시 이제 추가 합격이 발, 발표가 돼요. 이제 십이월 팔일 이후에, 이후가 되면 어, 본격적으로 수시 합격자들이 나오고 한 그 삼, 사일 뒤부터 이제 등록자, 등록과 이제 등록 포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추가 합격이라는 게 발표가 됩니다. 근데 이 추가 합격은 어, 학생이 내가 추가 합격됐다는 사실을 몰라도 이게 추가 합격으로 등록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대학들이 추가, 추가 합격을 시킬 때는 어, 한 아홉 번 정도 전화를 합니다. 학생한테 한번 세 통화 정도 전화를 하고 어, 부모님께 각각 세 통화씩, 정 안 되면 담임 선생님께 또 전화를 또 해요. 그래서 보통 어, 아홉 통화, 열 통화 정도를 전화를 하는데 어, 경우에 따라서는 학생이 아, 나는 추합으로 가면 이 대학은 좀 안 갔으면 좋겠어. 내가 수능이 좀 더 나았으니까 정시의 승부를 좀 한번 보게. 이거 이 대학은 추합에서 연락이 와도 나는 안 갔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전화를 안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전화를 안 받는다 하더라도 대학에서 합격자로 분류가 되면 수시 합격자가 됩니다. 그래서 수시 원서 쓸 때 조심하라는 건데, 수시 합격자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정시를 지원 못해요. 근데 이제 정시에 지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원을 했더니 어, 인터넷으로 접수해서 지원했더니 쑥쑥쑥 저, 저, 지원이 돼요. 오, 저 선생님 가, 거짓말했네. 수시 합격하면 정시 지원 못한다더니 지원만 잘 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요거 언제 결과가 나오냐면 다 모든 입시가 끝난 다음에 우리 학생이 어, 정시 합격해서 수시 합격한 친구가 수시 거부하고 정시 합격해서 대학을 다니려고 딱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통보가 옵니다. 어, 학생은 수시 합격했는데 정시에 지원했기 때문에 수시 합격도 취소, 정시 합격도 취소, 이렇게 통보가 와요. 그러니까 수시에 지원을 해서 추가 번호를 받았다면 추합됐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됐다면 정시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사실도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입시라고 하는 거 어, 결국 굉장히 큰 관문이지 않습니까? 보통 고삼, 그러니까 성, 어, 청소년에서 성년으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시점에 에, 보는 어, 시험인데, 이런 시험들은 결국 어, 훌륭한 성인이 되기 위한 하나의 관문이고 하나의 과정들이에요. 특히 이번 겨울방학은 정말 애매하죠. 청소년의 <laughs> 겨울방학인가 아니면 성인의 겨울방학인가, 그래서 굉장히 애매한 어, 시기를 보내게 되는데, 이런 겨울방학 때 내가 성년이 됐을 때 뭔가 어, 의미 있는 일들을 해볼 수 있을, 있, 있으려면 어, 좋은 준비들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학에 합격을 하든 또는 뭐 다시 준비를 하든 간에 어, 이번 겨울방학은 성년이 되기 위한 아주 좋은 어, 훌륭한 성년이 되기 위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수능 끝난 재수생인데 오늘부터 뭘 해야 될까요? 라는 이제 질문을 올리신 분이 있는데, 어, 제발 쉬세요. <laughs> 예, 이제 여러분들 열심히 뛰셨으니까 좀 쉬면서 충전을 좀 하시고, 어, 논술이나 면접처럼 이제 수시에 해당하는 전형들이 있다면 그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준비하시는 것이 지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등급컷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어, 저 다음에, 어, 가, 그, 이 특강이 아마 그 탐구 특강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좀 더 구체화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니까 지금은 뭐 등급컷의 요, 요 질문은 좀, 어, 삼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어떤 질문이 있었는데, 아, 인하대 면접. 아, 인하대 면접이, 민-, 면접을 지금 준비한 학생이 있는데, 어, 인하대의 이제 미래인재 전형일 텐데요. 이런 전형들은 자, 결국에는, 어, 아까 얘기했던 학생부 종합전형이죠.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학생의 역량을 판단해가지고 일 단계 통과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를 통해 글, 글을 통해서 파악한 역량이 맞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어, 면접이 되니까 어, 본인의 생활기록부를 꼼꼼히 다시 한번 읽어보고요. 특히 어떤 활동했던 거 있어요. 그 활동했던 것들 중에서 구체성 있게 뭐 대표적으로 이런 게 있죠. 뭐 대학에서 볼 때 이 활동이 너무나 보기 좋아서 학생 이런 활동을 왜 시작했어? 이렇게 이제 질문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 그 동기를 이제 묻는 거죠. 그래서 그 동기를 묻고 그 과정을 묻는데 어, 이런 친구 있었어요. 학생 이거 이런 실험들을 왜 한 거야? 그러니까 학생이 갑자기 이거 제 아이디어가 아니고 제 친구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이랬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가? 예, 떨어졌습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어, 대학은 그 실험은 너무나 고등학생으로서 어, 대단한 실험이었기 때문에 이런 실험을 하는 학생이라면 충분히 우수한 학생일 거야. 이런 실험을 생각하는 학생이라면 좋은 학생일 거야 라고 생각해서 일 단계 통과를 시켰는데 학생은 제 생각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버렸으니 당연히 대학에서는 떨어뜨리죠. 이게 바로 서류 확인, 확인 면접입니다. 따라서 생활기록부에 구석구석에 나와 있는 평가들을 잘 보시고 특히 선생님들이 학생한테 얘기하지 않고 평가를 잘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오히려 더 많죠. 그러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이유에 대해서도 한 번쯤 돌이켜 보시면서 생각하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자, 또 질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 지구, 지구 쉬웠어요. 네, 지구과학 얘기겠죠. 지구과학. 쉬웠는지 어려웠는지 모른다니까요. 일단은 어, 시간을 좀 두시고 어, 완전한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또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뭐, 음, 자, 면접이 너무 떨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면접 떨리죠. 근데 어, 사람은 누구나 다 익숙하지 않으면 두렵고 떨립니다. 그럼, 그러면 면접에서 안 떨리려면 면접을 익숙하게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럼 면접을 익숙하게 만들려면 모의 면접을 많이 해보시면 돼요. 그럼 모의 면접을 어, 비싼 돈 들여서 어디 학원을 가야 되느냐? 어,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아까 어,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의 소재는 어디서 나왔어요? 학교생활기록부, 내 자료에서 나온 거예요. 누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내 자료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료를 많이 보면 되겠죠. 특히 어떤 게 좋으냐면 친한 친구 있죠. 정말 어, 자기의 이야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친한 친구한테 내 생활기록부를 보고 어, 나한테 어, 질문 좀 해봐 이렇게 해, 하면 되게 좀 구체적이고 재밌는 질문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그게 실제로 면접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예, 그렇게 친구 또는 선생님 또는 부모님을 어, 활용해서 어, 면접 대비를 하시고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익숙해지니까 두려움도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뭐 계속해서 등급컷 물어보는 <laughs> 학생들 있는데 뭐 어떤 기관에서 어떤 어떤 내용이 이제 등급컷이 뭐 높다 낮다, 그것도 지금은 어 아직은 조심스러운 부분이니까 거기에 너무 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우리 쭉 그 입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결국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자신의 입장이 다 드러나지 않은 지금의 가채점의 상태에서 무엇인가를 확인하고 확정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겠지만 그런 생각은 오히려 위험하고 또 어, 거기 그런 어, 위험한 상황, 상황 속에서 자신을 더 어, 그 비하하고 힘들게 생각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생각이라는 점을 꼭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선 오늘 정말 하루 종일 시험 보느라 고생 너무 많이 하셨으니까 오늘은 어, 잘 드시고 잘 쉬시고, 자, 내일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학교에 가서 또 학, 친구들 만나서 친구들과 함께 어, 이런저런 또 얘기도 나눠보고 또 자신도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어, 이후에 있을 전형들을 대비하는 아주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자, 저, 저의 오늘 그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